김홍도의 공원춘효도는 조선 후기 과거 시험장의 폐해를 풍자한 작품으로 한국전쟁 당시 미군이 구매해서 가져간 것을 사 년 전에 안산시가 사억 구천만 원에 낙찰받았습니다. 그림을 보면 시험을 보는 한 명을 위한 다섯 명의 조력자가 파라솔처럼 큰 우산 아래에 모여있는데 이렇게 팀으로 움직입니다. 먼저 시험 문제는 앞에 붙여둔 것을 보고 작성해야 하기 때문에 미리 앞쪽에 좋은 자리를 맡는 선접군이 필요합니다. 섭접군과 기구를 나르는 수종은 시험장이 열리기 전에 밖에서 기다렸다가 문이 열리면 자리 확보를 위해 몸싸움을 벌입니다. 숙종실록에는 쓰러져 밟혀 죽은 사람이 여덟 명이 발생하고 목숨이 거의 끊어지게 된 사람도 매우 많았다고 기록됩니다. 자리를 잡으면 실제로 문제를 풀며 문장을 짓는 거벽과 글씨를 쓰는 사수가 재빠르게 글을 써 제출하면 시험은 끝이 납니다. 부정행위를 저지른 자는 과거에 응시하지 못하도록 했고 합격을 했더라도 적발되면 급제를 취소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남의 글을 베껴 쓰다가 적발되어 재응시 기회를 얻기 위해 임금에게 반성하는 상소문을 올리는 경우도 있었고 여러 사람이 부정행위를 저지른 것으로 드러나자 숙종은 대신들과 논의한 끝에 시험을 취소하는 파방을 결정하기도 했습니다.